안녕하세요. 중고차 전문딜러 신성오토모빌 김성민 팀장입니다. 오늘은 더 뉴 그랜저 아이지 LPI 영업용 고급 버전 추천드립니다. 주행거리는 만 오천 킬로미터이고요. 기사님께서 영업을 거의 하지 않고 세워만 두셨던 차량입니다. 고급형 차량이라 라이트도 엘이디 잘 박혀있네요. 차량 외관 먼저 한번 천천히 둘러보여 드릴게요. 와, 광택을 잘 낸 것도 있지만 완전 새 차입니다. 새 차. 타이어는 두말할 것도 없고 눈꽃 같은 장기수들도 거의 보이질 않아요. 지붕도 정말 깨끗하고요. 타이어는 그냥 뭐 넉넉 잡고 그냥 팔십 퍼센트 남았네요. LPI 브이식스 삼천 씨씨 엔진입니다.
차는 두말할 게 없습니다. 지금 실내 엘이디 등, 엘이디 등, 블랙박스, 실내 블랙박스까지 다 되어 있고요. 대화면 내비게이션, 스마트 버튼, 풀오토 에어컨 공조기, 어, 디자인 좋습니다. 고급스러워요. 콘솔식 기어 노브, 차선 유지장치, 핸들링, 오, 실내 사용감 찾아보기가 힘듭니다. 운전석 전동, 와, 시트도 기가 막히네요.